네, 저는 하나금융투자의 오승국 세무사라고 합니다. 12년도에 WM본부로 입사를 해서 지금 8년째 하나금융투자의 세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점의 고객 상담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점 관리자들, 직원들 대상으로도 세무와 관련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만나시는 분들은 규모가 좀 있으신 분들이 세무에 대한 관심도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위주로 만나고 있고요. 네.
그분들의 어떤 뭐 특징이라던가 자산 규모라던가 이런 것도 알 수 있을까요?
일단 그분들의 자산 규모는 한 10억 이상이신 분들이 주로 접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심사는 절세 상품이나 아니면 자녀들과 관련된 부분이나 뭐 증여와 상속과 관련된 부분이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종합소득세는 1년 동안 개인에게 발생된 이제 소득 중에 퇴직소득하고 양도소득을 제외한 소득이 합산해서 신고하는 부분이고요. 거기 구체적인 항목은 이자와 배당 같은 금융소득이 있고요. 사업소득, 그 다음에 뭐 기타소득, 연금소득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신고 대상자는 그 종합소득세 구성 항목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 일단은 금융소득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이 초과하시는 분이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소득이 있으신 분, 그 다음에 뭐 연금소득 같은 경우에는 사적연금이 1200 이상이신 분들, 그 다음에 기타 소득은 한 300만 원 이상이신 분들이 대상이 될 겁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일단 올해 신고분부터 적용됐는데, 그거는 19년도부터 이제 2천만 원 이하인 주택임대소득도 과세를 하기 때문에 올해 신고 대상에 포함되고요. 대신에 이제 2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분리과세로 신청 가능하시고요. 2천만 원 초과하시는 분들은 종합소득세 합산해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2018년까지는.
18년도까지는 2천만 원 이하까지는 비과세였기 때문에 올해 분리과세 신고는 처음이라고 볼 수 있죠. 신고 납부 기한은 원래 5월 말까지입니다. 근데 올해는 5월 말일자의 휴일이기 때문에 6월 1일까지 신고 기한이고요. 대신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납부 기한은 8월 말로 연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특별재난지역 같은 경우에는 신고 기한도 1개월 연장이 돼서 6월 말까지로 연장된 상태입니다. 일단 종합소득세 안내문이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융소득, 이자소득, 사업소득, 뭐 기타소득, 연금소득 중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거기에 표시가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사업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부가세 신고나 아니면 뭐 그런 신고를 했기 때문에 금액 등이 나오고요. 이런 것들은 보통은 작년까지만 해도 우편물로 나갔는데, 물론 홈택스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대신에 이제 기본이 우편물 부분이 아니고 올해부터는 모바일로 발송이 되고요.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문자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니시고요. 일단은 모바일로 발송되는 게 일단 원칙인데, 거기에서 이제 발송이 안 되거나 그렇게 되시면 또 우편으로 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우편을 못 받으신 경우에도 대상자가 아닌 건 아니고요. 이제 어떠한 경우 때문에 못 받으실 경우는 있지만 대상자를 꼭 확인하시려면 일단 홈택스에서 들어가 보시면 본인의 이제 종합소득 대상인지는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분리과세는 이제 일단은 저희가 소득이 발생되면 원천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원천을 통해서 1년간 어떤 소득이 개인한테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 분리과세라는 건 종합소득에서 제외되고 분리과세, 즉 원천세로 끝난다는 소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특별히 구체적으로 얘기 드리면 금융소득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 이하이시면 일단 분리과세로 끝난다고 보면 되고요. 그 얘기는 원천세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연금 같은 경우에도 1200까지 이하이시면 거기서 이제 원천세로 분리과세로 끝나는 거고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리과세라는 거는 종합소득에서 제외되고 원천세만 부담을 하는 경우에 발생되는 세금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종합소득세를 계산하는 구조를 보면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같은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기본공제 대상자가 누구인지 들어갈 수 있는지 혹시나 뭐 보면은 본인 것만 기본공제 대상자를 넣어서 공제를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배우자나 혹시 자녀들도 넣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세액공제나 소득공제 부분 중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근로자에게 해당되긴 하지만 뭐 사업자나 아니면 뭐 금융소득자, 종합과세 대상자도 될 수 있는 소득공제들이 있기 때문에 뭐 연금저축이나 아니면 뭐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노란우산공제 같은 거 이런 것들도 확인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공제 부분하고 소득공제, 세액공제 부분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금융회사다 보니까 이제 금융상품과 관련된 절세 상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게 주로 있습니까?
일단 금융상품 같은 경우에는 종합과세에서 제외되는 아예 비과세되는 상품, 뭐 브라질채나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벤처기업에 투자하면 좀 금액이 크게 소득공제를 받는 부분이 있거든요. 뭐 그런 부분도 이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종합소득세라는 게 인별과세입니다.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는 누진세이기 때문에 합산되면 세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단은 향후에 증여나 상속을 위해서라면 미리 부를 분산시켜서 증여도 생각하시고 소득을 분리하셔서 종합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는 부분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무사를 만나야 되겠죠. 세무사를 만나서 본인의 지금 소득에 대한 내역을 같이 상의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가 가능한 것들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택임대소득도 분리과세를 신청할 수도 있고 종합과세로 또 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상의를 하시면, 이게 세금이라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알고 나면 또 쉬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전반적으로 본인의 과세에 대한 부분을 좀 풀어놓고 상담을 하다 보시면 분명히 해결점을 찾으실 겁니다. 일단 저희 하나금융투자에서의 세무 상담은 우선은 고객이 요청을 하시면 언제든 어디든 찾아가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세무사들은 자기만의 특화된 부분이 있지만 이 금융회사에 소속된 세무사들은 어떠한 상담이 <laughs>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편하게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 하나금융투자에서는 또 세무대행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주식이나 아니면 이번에 5월달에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도 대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알아주시고, 고객이 되시면 <laughs> 제가 찾아가서 세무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세무사님 만나는데 돈 드나요?
돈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